네, 안녕하세요. 싸이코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
알겠어요. 야!
아, 제발 좀 조용히 좀 해라, 좀!
아! 죄송합니다.
때리기 둘 다.
걱정 마세요.
어, 오랜만에 카트 영상을 찍어보려고
오!
한, 따,
해요. 일단 두 분 먼저 시작하셨고요.
오, 좋았어.
아직 전 롤을 하고 싶은데,
아, 아, 안 좋았어.
물론 롤은 잘 못하지만,
와. 그건 롤이라 하세요. 우리 둘은 카트나 하고 있음.
조까.
<laughs>
어,
내가 일 위 할 거임.
어쩌라고.
저 님한테 안 물었어요.
어, 빨리 끝내서.
빨리 끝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어, 쉣.
아,
어, 따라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.
빵상. 역시 질풍이 최고야.
나 맨 처음에 솔직히 그, 맡겼어!
뭐, 뭐야, 저, 뭐야, 저 괴성은. 좋아서. 오, 좋아. 다 넘었다.
좋아요?
<laughs> 그 소리 이상해.
좋아요.
으앙, 또! 박았어.
으앙.
이제 실수 없어.
아, 내가 말이 없어진다, 진짜.
가자, 가야 돼.
아, 뭐?
승리만이 살 길이다. 아니에요.
어우, 쉣. 아.
카트는 브금 필요 없겠지? 그거 빨리 끝냅시다, 그거.
아.
빰빰빰빰빰.
와, 이 와중에 토너먼트 날라갔네, 진짜.
다 끝났어?
예, 저는 일단 들어왔어요. 저는 일단,
안 돼.
<laughs> Retire.
빨리 해.
안 돼. 그, 그, 도착 지점을 앞에 놔두고.
아, 뭐 일, 이, 삼이지. 오케이.
Retire.
걱정 마세요. 이번 판은 내가 앞에서 너무,
따따따따따따따.
앞에서 내가 너무 막 비,
더
<laughs>
카트 진짜 카트.
질풍! 내가 방장임. 빨리 레디.
레디함. 너무 그 색깔 하나 살까?
이게 낫겠지.
벌쳐.
어, 뭐야 이건.
나 바뀌었? 아, 나 왜 이 맵이야.
어, 뭐야 이 맵은.
진짜.
뭐야 갑자기 왜 이 맵인데.
오, 좋군.
어,
아, 젠장.
아, 개 오랜만에 하는데 진짜.
으앙. 진짜 나 컨트롤 잘 안 된다.
컨트롤이 안 될 때는 롤을 한 판 하고 괜찮아.
좁다. 님만 롤 잘해요. 저는 롤하면 저 지금 컨트롤 더, 더 쓰레기 되거든요?
제가 롤을 잘한다고?
아니, 내가 롤 하면 컨트롤이 더 쓰레기 된다고. 내가 롤을 워낙 못하니까.
이럴.
롤 잘하는 사람만 롤하면 컨트롤.
오, 좋아요.
안 좋아요.
아, 그러면 안 좋아요. 뭐가 좋아요?
뭐가 좋아요?
나 지금 꼴찌 좋아요.
좋아요?
나 지금 짜증나요.
오!
와와. 오, 나는 난다요. 난 난다요.
난다요, 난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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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임? 어.
우승! 이장님!
와.
I am happy parade!
아, 몰라, 나 안 해.
아따따따, 아빠가. 내가 피그보이님을 역전해 죽었어!
알아서 나 안 해. 나 방해할래.
아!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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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역전할 수 있으면 해보셈.
한번 해볼게요, 그래요.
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와라. 빨리 와라, 빨리. 오케이, 온다, 온다, 온다. 따야!
걱정 마셈.
<laughs> 나하!
와!
<laughs>
진짜 뭐야, 이게! 와, 저 남친 사기였어! 야, 잠깐만! 나 니 때문에 컨트롤 쓰레기 됐잖아!
나도 아까 전에 컨트롤 쓰레기 됐는데 부스터 하나로 여기까지 왔음.
아, 진짜 나 그 뒤집어졌다가 저 난리 났어요!
아니, 나 피고에 나한테 방금.
아, 야, 나 진짜 나 완전히 나 방금 벽 받고 난리 났어요!
<laughs>
안삭하다.
하하하하.
와, 나 곧 레벨업이다.
꺼져. 나도 곧 레벨업이거든, 그렇게 따지면은. <laughs>
나, 나는 이 사천인가 남았어.
주사위 굴리기, 헛! 두 칸. 금화 발견.
저도 뭐 주사위 걸리기 한번 해볼게요.
웬 또 어디가?
예.
타격품자, 아, 사용기간이 아닌 에이알 된장.
나, 아, 아, 나 이거 안 해. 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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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타 하나 사고 올게.
주사위 걸리기 어딨어요?
몰라.
잠깐만요. 주사위 걸리기 어딨어? 없는데?
벌써 B는 뭐야? 벌써 S 누르고.
이게 주사위 걸리기 없는데요?
S가 더 좋은 거임.
님, 저 주사위 걸리기 어딨어요?
몰라! 너 어떡 알아?
아까 막 주사위 없어서 막 하는데?
나 돈 이만 원 있네?
님 초대하세요.
니가 들어가. 뭐야, 왜, 왜 방이 안 만들었어? 내가 폰으로 바꿨다.
들어오셈.
네.
아, 들어오라고? 아, 카트.
아, 역시 바이크를 사올 줄 알았다.
당연한 거 아이가? 넌 나한테 채는 안 맞다.
네. 아, 민대지.
나이스!
아, 좋았어.
내가 얘요, 내 집 잘하지. 아.
제가 이래요 제일 잘하죠.
뭐, 한번 붙어보지.
좋았어. 제가 이래요 저 제일이죠. 빨리 시작해.
고고, 고고!
시작하세요. 아, 진짜 뭐야.
가자고!
아, 아!
아!
아, 진짜 짜증.
<laughs> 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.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다.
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. 그렇지!
아, 오, 좋았어. 근데 왠지 또 골려먹을 것 같아.
빨리 해라.
오케이.
아, 나이스.
시작.
아, 근데 나 항상 맵,
에, 에, 에.
어쩌라고요.
어. 아! 이런 젠장! 자꾸 추가 스포츠를 못 듣더라.
아, shit, fuck you.
잘 됐어요.
샷보다 박다니 출발해야자.
아, 내가 먼저!
아! 박았어! 젠장! 안 돼! 으아! 이럴 수 없어! 어, 잠깐만, 잠깐만! 나 좆됐음.
안불.
어짜.
님들 이판 망했음.
아,
아, 씨발.
그래도 최선을 다해자.
쇼말? 뭐야, 나, 나 한번 박았는데.
잘
왜 일 등이지?
간다.
저리가.
흑, 나, 흑, 나도 따라가고 싶다.
저리가.
이영철이 왔음.
아빠, 아!
따살!
아.
갱상, 추격. 엄청난 추격병이다! 너에게 도전장을 내미겠다!
내가 드디어 피했구나. 아, 카트를 너무 안 했어!
아! 존나 따라가고 있어! 근데, 격차가 터져!
나도 카트 많이 안 했음. 그, 그렇게 많이 하진
그런 진짜.
네가 많이 했을까?
않았음.
내가 많이 안 했을까?
아, 좋아!
당연히 네가 많이 한 거 아니야?
존나! 차이 존나 많이 나.
맞지? 저번에 피씨방 갔으니까.
난 지금 요즘 롤만, 롤만 하고 있다고, 롤만!
잘났다, 잘났어! 그래서 롤 해야 되지!
미쳐. 야, 나 이제 렙 십이거든?
저, 정말 끝나는,
그거 말도 안 돼.
어쨌든 뭐, 아트록스도 사고, 베인도 사고, 뭐, 뭐, 짜오도 사고.
아, 일 등! 아, 씨발.
야, retire 하지 않겠다! 가자!
개새끼야! 때려야지. 내가 저, 잠시만요.
그래도, 그래도 저 retire 안 떴습니다.
아니, 어떡해. 응? 이, 질풍을 타고도 못 이기냐?
네, 좀 때리고 왔어요. 해라.
한 번만 갑시다. 말을 안 하,
아, 아, 저 새끼를 진짜. 아.
어, 쉣. 근데 위를 왜 말 안 함?
내가 끊음. 더러워, 내가 끊음.
개쩔지? 아, 씨.
아, 아. 야, 뭐, 뭔데, 이거.
글로 가면 안 되는 거임, 이거, 이거. 가자마자 드리프트하고 다시 뒤로 와야 돼.
아이에스 여기 싫어요. 안 해. 포기 안 해. 릴 총알, 릴한테 총알 가면 니가 맞는다.
이제 쟤 왜, 왜, 왜 맞았어? 아까.
아, 그건 알 거 없고. 개새끼야, 너 진짜 꼭 좋아하더라.
아, 아, 렉 걸림. 아, 길막함. 어우. 일 등. 이제 그냥 마크나 하자.
마크 뭐.
아까 하, 한다 했던 거. 안 할 거임?
오케이. 일단 다운받을게. 어, 그럼 일단 여기서 카트 영상 마칠게요.